안녕하세요, 돌리남입니다. 이번 포인트는 수도권에서 아주 가까운 인천 송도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제가 직접 낚시했던 곳은 아니고 이 지인 집에 갔다가 지나가다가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을 봐서 이런 포인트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포인트 위치는 이쪽이고요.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이쪽에서 원투 캐스팅 하셔가지고 낚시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려서 물어봤는데 뭐 숭어나 뭐 우럭 뭐 그런 어종들을 잡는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주차 같은 경우에는 공원 주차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공원 주차장에 세우시고 걸어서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이쪽에서 캐스팅해서 낚시를 하시면 되고, 제 지인 말로는 이쪽 밑으로 신항만 바다 쉼터라고 있어요. 이쪽에 다 포인트인데 이쪽에서 이제 캐스팅을 하면 뭐 숭어나 우럭이나 뭐 망둥어, 그 다음에 쭈꾸미도 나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 송도에서 낚시는 안 해봤는데 지인 말로 이쪽에서 낚시가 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서 요 포인트도 있다는 걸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. 또 다른 좋은 포인트들 계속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